다음은 사십 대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하는 감정과 그 해결책입니다. 나만 희생한다는 억울함이 든다. 가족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동안 내 삶이 사라져간다는 상실감이 밀려옵니다. 잠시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지만 끊임없이 쌓여가는 책임들, 아이들 교육, 직장생활, 노부모 부양 등으로 인해 숨 쉴 틈조차 없습니다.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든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는 항상 망설임이 따릅니다. 이제 너무 늦었어. 나이가 너무 많아 하는 자기 검열이 뒤따르고 현실에 안주하려 합니다. 현재 상황이 옳은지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떠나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불안이 뒤따른다. 사십 대의 삶은 이십 대, 삼십 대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다양한 역할과 책임이 겹치면서 체력은 점점 떨어지고 한계를 실감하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이때 자신만의 행복 기준이 없다면 타인의 기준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십 대에도 자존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행복을 정의하세요. 어떤 순간에 진정한 기쁨을 느끼는지 파악하고 그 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가세요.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스스로를 다독이는 방법을 찾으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솟아날 것입니다. 취미생활을 시작하세요. 예술이나 문화활동이 당장은 불필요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내 발달과 정서적 풍요로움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호기심을 따르세요. 새로운 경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회적 통념이나 규칙에만 얽매이다 보면 진정한 자아를 잃기 쉽습니다. 작은 용기로 시작하는 변화가 삶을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